참 예수님, 케이비에스의 강연 백도씨라는 프로그램이 있다고 하네요. 이 프로그램에 한번 김희아 씨라고 하는 분의 사례가 방송이 된 적이 있습니다. 이분이 태어날 때부터 큰 콤플렉스가 있는 분이셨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얼굴에 큰 이렇게 점이 있는 분이셨거든요. 얼굴의 삼분의 일을 이렇게 뒤덮는 이 붉은 반점 때문일까요? 희아 씨 부모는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아이를 보육원에 버렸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성장하는 과정에서도 이 주변 사람들이 희아 씨 이름을 한 번도 부른 적이 없답니다. 항상 뭐 괴물, 뭐 야 이 귀신아, 뭐 이렇게 불렀다는 거죠. 이런 외모 때문에 보육원에서 함께 자라나는 어린이들은 거의 흔히 한 두세 명 정도의 후원자가 다 있기 마련인데 이 외모 때문인지 희아 씨는 후원자도 한 명도 없었습니다. 어느 날은 그 바깥에 사는 부모들이 자기네 아이들까지 데리고 보육원에 후원을 하겠다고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원장님이 이 희아 씨를 그 찾아온 방문객들에게 소개를 시켜줬는데 희아 씨가 인사를 하려고 얼굴을 탁 들었더니 그 방문객들이 얼굴이 탁 굳어지더니 곧 떠나서는 그 뒤로는 보육원을 방문하지 않았다라는 그런 일도 있었다는 것이죠. 희아 씨의 삶은 그야말로 죽은 삶이나 다름없었습니다. 희아 씨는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것이 바로 사람들 눈 마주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길거리에서 큼지막한 막 이빨을 드러내는 개를 만나도 무섭지 않지만 지나가던 사람들 눈 마주치는 것은 무섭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바로 그 사람들이 자기를 만나기만 하면 괴물이라고 말했으니까요. 나를 가리고 나를 숨기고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 다니면서 그야말로 도망다니면서 살게 되었습니다. 그야말로 죽은 삶을 산 것이죠. 살았지만 죽은 삶을 산 것입니다. 오늘 복음이 바로 김희아 씨 같은 그런 삶, 그런 사람들을 위한 복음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이 세상에서 멀쩡하게 살아있지만 죽은 것이나 다름없는 삶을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을 위한 그런 이야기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이 세상에 자기 약점을 숨기고 감추려고 하고 그러는 과정에서 자기도 모르게 신경질을 부리고 화를 내고 그러고 나서도 돌아서면 후회하는 그런 아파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정도의 차이는 있지는, 정도의 차이는 있을지언정 어쩌면 우리 모두의 이야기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자기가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는지도 모르고 아무 말이나 막 뱉어낸 이후에 돌아서서 후회하고, 그러고 나서 후회하고 나서 돌아서서 또 상처 주기를 반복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모두의 이야기일지도 모르고 이것이야말로 죽은 것이나 다름없는 삶이라 하겠습니다. 죽은 라자로를 벌떡 일으켜 세우는 오늘 예수님의 이 기적은 그렇게 죽은 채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희망이 되는 말씀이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렇게 라자로를 일으켜 세우시는 오늘 예수님의 이 기적 이야기는 단독의 이야기, 따로 떨어져 있는 단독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죽은 사람을 살리는 기적은 또 다른 기적 하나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복음 삼십칠 절에 보면 태생소경의 눈을 뜨게 해주는 분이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죠. 눈을 뜨게 해주시는 분이 이 사람을 안 죽게 해주실 수는 없었는가? 이런 이야기를 한다고 나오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태생소경의 눈을 뜨게 해주시는 기적을 바로 지난 사순 사 주에 하셨었죠. 그렇게 태생소경의 눈을 뜨게 해주시는 기적과 오늘 죽은 사람을 일으키는 기적은 하나의 세트와 같은 이야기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중요한 두 가지를 오늘 태생, 그 지난주 태생 소경 이야기와 오늘 라, 라자로의 기적 이야기가 하나씩 하나씩 보여준다라는 것입니다. 즉, 무엇을 주시느냐? 빛과 생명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순 사 주차의 태생 소경 이야기가 복음으로 나오고 오 주차에는 라자로 이야기가 연이어서 나오는 것은 절대 우연에 의한 배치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중요한 이 두 가지를 하나씩 하나씩 차례로 보여주고 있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 우리 신앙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빛과 생명을 확인하고 또 그것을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신앙에서 이 빛과 생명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저는, 어, 다시 김희아 씨 이야기로 돌아와서 희아 씨의 그 사례를 말씀드리면서 이것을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희아 씨가 계속 그렇게 죽은 삶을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후원자를 하나 얻게 됐습니다. 이 후원자가 미국 목사님이었는데 자기가 이제 그 후원자께 자기 얼굴에 이렇게 붉은 반점이 있는 사진을 보냈습니다. 보냈는데도 이분께서 희아 씨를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이 다 귀신, 뭐 괴물 이렇게 불렀는데 이분만큼은 희아야 하고 불러주셨다는 거죠. 이 희아 씨가 살아생전 처음으로 깊은 마음으로 감사하다라는 감정을 느끼게 되었답니다.
더 시간이 지나서 결국에 이제 사랑하는 사람을 하나 이렇게 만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이 사람이 내 이 신체의 그런 컴플렉스를 알고도 나를 버리지 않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했는데 어느 날 우연히 이 남자친구가 화장으로 항상 두텁게 가리고 다니던 이 단점을 어느 날 우연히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이 희아 씨를 버리지 않았죠. 게다가 피부암이 찾아와가지고 얼굴뼈의 절반을 도려내야 할 수도 있다는 그런 아주 충격적인 선고를 병원으로부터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이 남자가 희아 씨를 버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자기 주변에서 자기 이름을 불러주고 자기의 컴플렉스를 확인하고 인생의 위기를 확인했는데도 자기를 버리지 않는 사람들을 만나면서 다시금 깊게 감사함을 배우게 되었다라고 희아 씨가 고백합니다. 부모에게 일찍 버려져서 세상의 쓴맛을 미리 알게 되었지만 이제는 그것마저도 감사하고 점이 얼굴의 삼분의 일을 덮고 있지만 덮고 있지 않는 삼분의 일이 남아있어서 너무 감사하게 되었다라고 말하게 되었습니다. 이 점 때문에 정말로 자기를 사랑할 줄 아는, 정말 자기를 사랑해주는 지금의 남편을 만나게 되었으니 오히려 복점이다, 너무 감사하다 이렇게 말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게 새로운 생명을 얻어서 사는 삶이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새로운 삶은 그저 눈 감았다가 다음날 눈 다시 떠보니까 나도 모르게 시작되어 있는 그런 삶이 아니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빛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일이다 싶습니다. 이 빛이 나의 성찰을 통해서 내 내면 어둠의 구석구석을 비출 때, 그럴 때 새로운 생명이 시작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이 빛이 사랑이고 감사입니다. 특별히 내 옆에서 함께 해주는 사람들의 사랑과 감사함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 빛을 우리에게 전달해 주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코로나 사태로 아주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 이런 어려운 시기일수록 우리 삶에서 우리 주변에서 함께 해주는 이웃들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전달해 주시는 그 사랑과 감사함을 깊게 성찰을 통해서 발견하고자 하는 그런 노력으로 한 주 이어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번 주가 지나면 다음 주가 사순 오 주차고 오 주차를 지나가게 되고 다음 주가 성지주일이죠. 이제 예수님은 죽음을 맞이하러 예루살렘으로 무거운 발걸음을 옮기게 될 것입니다. 우리도 그 길을 함께 걸을 수 있도록 말씀드렸던 사랑과 감사함의 성찰로 그 길 함께 걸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참 예수님, 그래요. 요즘 우한, 저, 저, 코로나 바이러스 일구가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에, 공개적으로 사람들과 거리두기, 그를 두고 시행하고 있는 요즘 미사 거행이 우리 교구장님께서는 오늘 사월 이일, 그러니까 이번 주 목요일부터는 시작되었으면 하고 바라셨는데, 또 상황이 달라지는 바람에 하는 수 없이 사월 육일 성주간 월요일부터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뜻을 서한으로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당분간은 미사가 공적으로 재개되기 어려운 상황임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고, 그런 점에서 함께 이 사태를 잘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우선 우리나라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일구가 잠잠해지는 것 같은 그런 추세를, 추이를 읽고 있습니다만 확실하지는 않죠. 근데 반면에 우리가 걱정하지 않았던 유럽이나 아니면 미주, 남미는 아직 소식이 들리지 않습니다만, 음, 그런 점에서 다른 나라들, 특히 의료 상황이 좀 좋지 않은 다른 나라들의 상황이 걱정되는 건 사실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이탈리아라고 하는 한 나라에서만 벌써, 벌써 돌아가신 분이 오천 명 넘어서고, 뭐 그 수가 아주 비약적으로 확대되고 있는 현상을 봤을 때 정말 빨리 그치지 않으면 우리 마음속에 정말 죽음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또 예방하기 위해서 간격 두는 이 세상활 태도 때문에 이제 함께하는 것이 정말 어렵지 않을까 하는 그런 걱정을 갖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하늘길은 이미 뭐 끊겼고, 또 바닷길, 또 땅길도 나름대로 이렇게 제한을 받고 있는 것이 확실해지고 있는 이즈음 나름대로 우리 세계가 하나임을 말해주고 있는 다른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처럼 그렇게 갈 수 있었음이, 서로 만날 수 있었음이, 또 함께할 수 있었음이 축복이었음을 깨닫는 그런 의미에서 새로운 기회가 되기를 바라며 주님의 자비를 간청합니다. 또 뵐 때까지 몸 건강하시고 조심조심 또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나님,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셨으니 언제나 그리스도의 지체로 머무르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오늘 함께 집전해주신 신부님들과 함께 강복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미사가 끝났으니 평화로이 가십시오.